벌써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제가 요즘 가장 바라는 건 어, 아, 어쨌든 청소부입니다. <laughs> 그 유튜브 세계가 그러니까 그 온라인, 음, 에스엔에스 이쪽 세계가 깨끗해져야지 현실 세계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미치겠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어. 왜냐면 그 가상세계에 예, 중독돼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현실 세계가 깨끗해지기 위해서는 가상 세계가 음, 깨끗해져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아, 어쨌든 음, 그렇습니다. 어, 이게 아, 앞광고 한번 음, 하고, 음, 앞광고 음, 맛있어요. 어. 그런데 제가 궁금한 게 있었어요. 어, 가상세계에서 폭력을 부추기는 사람들, 폭력을 가상세계에서 부추기는 사람들, 현실을 찍어서 가상으로 만들고 가상세계에 올려놓고 거기에서 폭력을 부추기는 사람들, 과연 이 사람들을 가만 내버려 둬야 될까? 저는 내버려 두면 안 될 거라고 생각을 어, 단호하게 예, 생각을 합니다. 음. 폭력을 부추기는 사람들은 그 발본색원, 발본색원 해가지고는 어, 정당한, 적당한, 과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고 적당한, 우리의 법률이 지금까지 몇천 년간 만들어온 함무라비 법전 이후부터 어, 지금까지 어, 몇천 년간 만들어온 발전해 우리 법률 체계 안에서 어, 그들을 적당히 징치하지 않으면 어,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그 언론이나 여론이나 이런 것들이 막 그 비등해가지고 좀 더 심하게 처벌을 한다거나, 이거 안 됩니다. 이것도 안 돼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사이버 레카들, 사이버 레카들 그 처벌을 하는 수위가 아, 너무 높아져서는 절대 안 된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너무 높아져 버린 상황인 것 같긴 한데 어, 너무 높아져서는 절대 안 된다. 그리고 어, 이번에 그 찬송가 부르면서, 아니 그 전 그게 참 이해가 안 가요. 아무리 사대 정신, 사대주의, 그러니까 나는 누군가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어 라고 하는 거잖아요, 사대주의가. 어, 우리, 우리, 우리 큰아빠는 힘이 세. 어, 경찰이야. 그리고 힘이 세. 그러니까 우리 큰아빠가 날 보호해 줄 거야 라고 하는 사대의 정신. 그, 그 반론은 그거예요. 어, 반론은.
그러니까 태극기 들고 성조기 들고 찬송가 부르고, 태극기는 이제 뭐 자기의 정치 입장을 얘기를 하는 거겠지만, 성조기 들고 찬송가 부르는 건 어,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사, 그리고 미국이 나를 보호해 줄 거야 라고 하는 두 가지 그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뭐 이거 정신병자들이죠. 이게 도대체 자기의 어떤 입장을, 자기의 어떤 정치 입장을 얘기를 하려면 정당하게 그거 가지고 그냥 얘기를 하면 되지. 왜 성조기 들고 찬송가 부르고 길바닥에 들어놓고, 이거, 이건 좀 우스꽝스러운 거 아니에요? 성조기와 찬송가 말이 안 되는 것이. 대한민국에 일장기도 들고 싶을 거예요. 어. 일장기도 들고 싶을 거예요 아마. 어. 왜냐하면은 그쪽 계열의 뉴라이트 애들, 그 일본이 우리나라를 어, 발전시켰다 이렇게 주장하는 애들이 있잖아요. 저는 도저히 동조할 수가 없는데, 일본이 우리나라에서 침탈한 게, 억압과 침탈을 한 게 얼만데 그걸 갖다가, 일본의 억압과 침탈이 없었으면 우리나라는 지금쯤 아마 덴마크 수준의, 예, 덴마크? 뭐 핀란드? 어, 노르웨이? 뭐 이제 북유럽 수준의 어떤 그, 어, 지성 체계와 어, 복지와 어, 영국 빼고 <laughs> 영국은 지금 완전 망해버렸죠 이제. 예. 그런 체계를 갖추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봐요. 어, 그런데 마음속에는 일장기를 품고 손으로, 손에는 성조기를 들고 찬송가를 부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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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부끄러운 줄 알아야 돼. 왜 그렇게, 왜 그런 식으로 어, 그 사대주의 망상에 사로잡혀가지고 그렇게 행동하지, 도대체 조합이 안 되는데. 제가 이제 그 논리적으로는 이해를 합니다. 어, 하나님이, 그 다음에 천조국이 나를 보호해 줄 거다. <clears throat> 이제 중간 광고 한 번 더 하고. 그거 참, 그거 참 아니다 싶어요. 음, 그렇게 행동하는 것 자체가 음, 좀 부끄럼쟁이 토마토 같은, 음, 부끄럼쟁이. 어, 부끄러워해야 되죠. 부끄러워해야 돼. 그래서는 안 됩니다. 음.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은 정정당당하게 폭력에 근거하지 말고, 어, 폭력 행위를 하지 말고, 어, 폭력 행위를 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줄 거야. 천조국이 나를 보호해 줄 거야. 일, 그 일장기 들고 성조기 들고 하면서. 이건 정말 아니다 싶어요. 아닙니다. 그렇게 행동해서는 절대 안 돼요.
우리가 어떤 폭력을 그 인정하는 순간, 쟤네들이 저렇게 폭력을 하는 데는 어쩔 수 없는 이유가 있겠지, 어, 미국이 보호해주겠지, 하나님이 보호해주겠지, 이렇게 하는 순간 어, 우리가 지금까지 쌓아왔던 어, 인류가 몇천 년간 어, 쌓아왔던 어, 이렇게 남한테 남의 거 탐하지 말고 어, 착하게 살라고 해야, 해야 하지 말고 착하게 살아야 된다 라고 하는 기본 개념 자체가 무너져 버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보, 보호하사 내가 남의 것을 빼앗아도, 남의 것을 약탈하고 남의 것을 때려 부숴도 어, 하나님이 보호해주고, 그 다음에 그 천조국 미국이 나를 지켜줄 거다. 이것은 진짜 망상이죠. 어, 망상장애라고 봐야 돼요. 어. 그래서는 절대 안 되죠. 그러면은 우리가 우리의 법치국가의 에, 개념 자체가 사라져 버려요. 예. 내가 누구 것을 때려 부쉈는데, 예, 완전히 망쳐버렸는데, 몇, 몇억 원의 손해를 입혔는데, 천조국이, 성조기, 천조국이 나를 지켜줄 거야. 어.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어, 하나님이 나를 지켜줄 거야. 나는 면죄야. 이거 안 됩니다. 예. 논리적으로는 이해는 하지만 그들은 그것은 망상이다. 망상에 사로잡혀 있는 거다. 이것은 음, 우리가 철저하게 어, 더 심한 벌을 내리자는 게 아니라 우리의 법률이 허락하는 한도 내에서의 정당한 어, 처벌을 해야 된다. 청소부였습니다. 안녕.